안녕하세요. 머리하는 숑입니다. 머리 하나를 묶어줄게요. 오늘 영상은 조금 초점 때문에 그런지 흔들림도 있고요. 이제 머리 하기 전에 좀 연습을 했더니 여기 옷에 좀 머리카락이 붙어 있는 것 같아요. 약간 끊어져서. 머리 하나를 묶은 상태에서 공간 사이 머리 반만 빼줄게요. 반만 빼주는 크기는 머리 길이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고요. 이제 남은 머리 그대로 올려서 집게핀 이용해서 고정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고정해서 한 번 더 접어서 이렇게 집게핀 사이에 넣어 주시면 되고요. 이제 머리 길이에 따라서 이제 접어주는 횟수는 달라질 수 있고요. 집게핀 이렇게 구매하시고 사용 못 하신다는 분들이 계셔서 한번 오늘도 집게핀 이용해서 올림머리 만들어 봤어요. 응용해서 예쁘게 올림머리 해주시고요. 남은 시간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